안녕하세요, 옴스입니다. 드디어 이천이십 년 하반기 삼성그룹 공채가 어, 시작되었습니다. 현재 삼성전자, 디스플레이, 에스디아이, 엔지니어링 기준으로 공통 항목 자소서 작성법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게시하려고 준비를 좀 했습니다. 어, 개별 기업들마다 추가 문항이 있고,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직군별로 그리고 사업부별로 마지막 사 번 항목이 상이하기 때문에 직접 내용 확인하신 다음에 자소서 작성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꼭 반드시 직접 확인 한 번 더 해보셔야 합니다. 어, 얼마 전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반도체 사업부 디에스 부문 지원하시는 분들이 참고할 만한 관련된 이슈들 정리해서 영상을 좀 올려놨고요. 우측 상단에 링크 누르시면은 끝나고 나서 영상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 꼭 한번 보시고 나서 지원 동기 작성하시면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어, 기본적인 항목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취미 특기 여러분들이 좀 많이 고민하시는데요. 그냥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실제로 뭘 썼느냐 자체가 합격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고요. 최종 합격하신 분들의 취미와 특기도 상이하고, 그리고 일반적인 내용들 그냥 쓰신 분들도 많습니다. 요거 어떻게 써야 되냐고 물어보는데 그냥 있는 거 쓰십시오. 여러분 것도 아닌데 어떻게 쓰겠습니까? 자, 두 번째 존경 인물과 존경 이유. 자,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존경하는 인물을 쓰되 좀 지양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아는 교수님 쓰지 마시고요. 아는 선배 쓰지 마시고 엄마 아빠 절대 쓰지 마십시오. 자, 그리고 되도록이면 너무 좀 마이너한 뭐 아는 기관장님 이런 사람들도 되도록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안 유명하기 때문이, 안 유명하기 때문 자체는 아니고요. 보는 사람 입장에서 잘 납득이 가지 않기 때문에, 공감이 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이 아는, 어, 아, 아는 선배나 엄마 아빠 그리고 형 이런 사람들은 절대 공감이 안 되고 무조건 마이너스로밖에 인식될 수 없는 요소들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그냥 안 쓰시는 게 답입니다. 우리 주변에 유명 인사, 멋있는 그런 경영인들, 유명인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 중에 하나를 좀 분명하게 골라서 쓰시면 됩니다. 자, 존경 이유가 중요한데요. 뭐 맡은 분야에 대해서 끊임없이 도전하기 때문에, 나이에도 불구하고 쉼없이 도전하기 때문에, 주변의 숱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이겨냈기 때문에, 이렇게 쓰시면 진짜 안 좋은 내용입니다. 구체성이 너무 없어요. 예를 들면 편견을 깼다라고 한다면 식품은 먹어야 된다는 편견을 깨고 몸에도 식품을 줘야 된다라는, 바르고 먹여야 된다라는 그런 새로운 관점을 통해 신시장을 열었다라는 점이 인상 깊다라는 식으로 구체성 있게 존경하는 사유를 좀 드러내시는 게 좋고요. 그런 관점에서 스티브 잡스를 칭찬하든 이건희 회장님을 칭찬하든 아니면 네이버의 이해진 의장이나 카카오의 김범수 의장을 칭찬하든지 간에 그 구체성 있는 존경의 이유는 누구에게나 다를 수가 있습니다. 매사에 끊임없이 도전하고 쉼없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피상적으로 쓰는 것 자체는 설득력도 없거니와 차별성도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구체성 있는 존경 사유를 도드라지게 드러내서 쓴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차별화 가능하니까 그런 부분을 신경 써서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공통 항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제 삼성전자 지원 이유라고 나와 있는데요. 아마 각사별 지원 동기가 여러분들이 쓰셔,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삼성전자 그리고 디에스 부문 같은 경우에는 기사 분석 영상을 게재한 바 있습니다. 요거 참고하셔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원 동기를 쓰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해당 산업에 관심이 있다라고도 쓸 수 있고요. 해당 사업에 관심이 있다라고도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왜 해당 산업에 관심이 있었는지 구체성 있게 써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 의미는 예를 들면 연관성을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삼성 제품을 쓰면서 감동받았다. 반도체 산업에 뭐 교육을 이수하면서 관심이 생겼다가 아니라 그 관심이 생긴 상황이 아니라 구체적인 이유를 얘기합니다. 반도체의 어떤 특성과 어떤 부분에 매료되었는지, 왜 가전사업부에 이런 이 가전이 굉장히 앞으로 미래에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 사업부에 관심을 갖게 되었는지, 왜 디스플레이라는 것이 앞으로 더 많이 채택되고 더 많이 시장성의 확장성이 있게 성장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는지, 자, 이차전지의 역할이 앞으로 어떻게 확대될 거라고 생각했고 그 시, 관점에서 봤을 때 삼성 에스디아이가 어떻게 세계 배터리 시장에 패권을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지, 이런 구체성 있는 이유를 드러내서 지원 동기를 써주셔야 뭐 에스디아이든 전자든 엔지니어링이든 지원 동기를 제대로 쓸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이유를 쓰신 다음에는 이 회사들만이 여러분들이 선택한 계열사가 갖고 있는 구체성 있는 강점을 드러내 주세요. 구체성 있는 강점이라는 건 삼성전자는 압도적인 기술력을 통해 차별화된 어떤 압도적인 우위를 발휘해 나갈 것이다 라는 식의 표현만 가득한 게 피상적이고 팩트 없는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떤 기술력을 토대로 경쟁사들을 따돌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지, 삼성 제품이 가지고 있는 특징은 무엇이기 때문에 경쟁사가 절대 따라올 수 없고 소비자들로부터 더 많은 사랑을 받게 될 거라고 생각하는지 구체성 있는 요소를 드러내주면서 칭찬을 해줄 것을 여러분들한테 권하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쓰면 지원 동기는 일반적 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입사 후 포부를 여러분들이 쓰시면 좋습니다. 입사 후 회사에서 이루고 싶은 꿈을 기술하라고 했는데 뭐 비중으로 친다면 뭐 지원 동기는 사백에서 오백 자 정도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사실 주, 주, 어, 절반까지 쓰셔도 상관없어요. 어, 비중은 크게 문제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사백, 오백 자를 권고하는 이유는 여기 쓸 내용이 없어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쓸 내용이 없는데 삼성전자의 어떤 뛰어난 해외 영업인으로서 새로운 시장 가치를 창출하고 선도할 수 있는 그런 영업을 펼치겠습니다. 고객 감동을 주체적으로 실현하면서 삼성의 압도적인 우위를 지속적으로 이어나가겠습니다. 이런 얘기 쓰면서 아무 말 대잔치로 삼백 자, 사백 자 쓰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무런 내용도 없는 내용입니다. 이런 내용 절대 쓰지 마세요. 뭐 끊임없는 기술에 대한 연구와 끊임없는 고민, 다양한 시도를 통해서 삼성의 압도적 기술력을 확보하는 데 기여하겠다. 의미 없는 내용이죠. 입사 후 포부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이루고 싶은 꿈이라면 구체성 있게 얘기를 해야죠. 어떤 신규 시장을 개척하고 싶은지, 그 시장을 개척하는 데 있어서 어떤 노력을 통해서 그 시장 개척에 기여할 것인지, 기술 개발을 한다면 어떤 부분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춰서 기술 개발을 하고 싶은지, 왜 하고 싶은지, 그걸 하기 위해서 나는 어떤 공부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지, 그런 구체성 있는 내용까지 여러분들이 쓸 수 없다면 그냥 지원동기 앞부분 사백, 오백 자 부분 더 많은 비중을 할애하시고 입사 후 포부 조금 쓰십시오. 아무 말, 아무 말 대잔치를 하실 거면. 하지만 구체성 있게 입사 후 포부에서 내가 정말 이 삼성전자를 어떤 이 사업의 강점을 갖게끔 끌고 나갈 것인지, 어떻게 매출의 확대를 이-, 이끌어낼 것인지, 어떤 역량을 어떻게 갖추게 만들고 싶은지, 직무적 관점에서 아니면 회사를 어떻게 변화시키고 싶은지에 대한 관점에서 쓸 수 있는 얘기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쓰셔도, 많이 쓰셔도 좋습니다. 자, 그렇게 두 가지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셔서 지원 동기와 성, 어, 입사 후 포부의 어, 결합을 통해 칠백 자를 채워주시면 일 번 항목은 어느 정도 완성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올 상반기 그 삼성그룹 채용이 끝난 다음에 자소서 첨삭을 진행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첨삭 사례들도 좀 다시 둘러보시면 내가 어떻게 좀 자소서를 작성해야만 제가 얘기한 관점에서 함정에 빠지지 않고 좀 더 구체성 있고 주체적인 생각을 드러낼 수 있는지 좀 사례로 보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 과거 영상들 좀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이, 삼 탄이 아마 있을 겁니다. 어, 잘 찾아보시고요.
취업은 옴스잡스.
자, 두 번째 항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성장과정 기술하고 자신에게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인물을 포함하여 기술해 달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항상 지원자들을 괴롭히는 어려운 항목이죠. 어, 우선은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흐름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나의 가치관에 변화를 준 사건이나 상황, 인물을 먼저 떠올리세요. 자, 그리, 그리면, 그러면 제가 떠올리라고 한 상황 자체가, 떠올리라고 한 그런 인물이나 어떤 계기 자체가 여러분들의 삶의 방식을 변화시켰겠죠. 대하는 태도를. 태도가 나올 것입니다. 이 경험을 통해서. 자, 그렇다면 그 이후에는 그런 태도를 갖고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어, 구체성 있는 경험들을 통해서 보여주면 됩니다. 그럼 이제 성장 과정이 되겠죠. 그래서 분량으로 치자면 여기까지 한 사백 자에서 오백 자 정도 계기를 통해서 어떤 내 가치관의 어떤 계기를 도출을 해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천 자 정도를 다 때려 박는 건데, 어, 이왕이면 하나의 경험을 통해서 이후에 어떤 태도의 변화를 보여주는 것보다는 한 오백 자 곱하기 두 개 정도의 꼭지를 갖고 여기서 제시한 나의 삶의 태도의 변화에 대한 것들을 중심으로 어떻게 변화했는지, 뭐 예를 들면은 뭐 예를 들면 일 단계 변화, 자 이 단계 변화, 자 그리고 관련된 경험, 자 각각의 경험, 경험 제시해주는 흐름으로 쓰고, 그리고 마무리에 뭐 백 자에서 백오십 자 정도 투자를 하시면 이제 그럼 천오백 자를 다 채울 수가 있겠죠. 이런 관점에서 좀 접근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보통 잘못 쓰는 케이스가, 가장 잘못 쓰는 케이스가 그냥 다짜고짜 뭘 하냐면, 사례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도전을 하면서 살아왔다. 자, 해외에 나갔다. 적응이 어려웠다. 이겨내야겠다고 생각했다. 그러면서 도전 정신을 키웠다. 뭐든 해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런 거 쓰고요. 또 아니면 이런 겁니다. 어려서부터 소심했다. 사람들 앞에 나서는 게 싫었다. 나서야겠다고 생각했다. 이대로 평생 살 수는 없었습니까? 주체적으로 동아리 활동하면서 발표하고 자신감 생기고 이제 나도 나설 수 있겠구나 생각했다. 이러한 도전 정신이 이어져. 뭐 이런 식으로 이상하게 쓰죠. 이런 게 이어졌기 때문에 그 이후에도 도전을 할 수 있었다. 자, 이런 식으로 쓰지 마십시오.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삶의 가치관의 변화를 준 상황과 경험을 좀 떠올리시고요. 거기서 여러분들만의 좀 이 진정성 있는 삶의 철학과 가치관을 도출하시고 그 가치관을 토대로 어떻게 살아왔는지 다른 경험들을 좀 이어붙임으로써 여러분들만의 삶의 차별화된 가치관, 철학을 좀 설득한다 라는 관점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좀 구성해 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라도 이런 내용을 지금까지 써왔고 또 이런 내용을 쓰려고 생각했다면 지금 당장이라도 지우시는 게 좋습니다. 아마 제가 위에서 말씀드렸던 첨삭사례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쓰는 사람들이 한 백 명 중에 구십 명 태반입니다. 태반. 정말 눈에도 안 들어오고요. 설득력도 없고 재미도 없고 차별화도 안 되고 정말 노잼 자소서의 전형입니다. 절대 쓰시면 안 되고요. 자, 삼 번 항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는 삼 번 최신 최근 사회 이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슈 선택하고 기술하는 삼 번 항목이고요. 이슈의 선택은 자유롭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너무 정치적인 이슈라던가 과도하게 정치적인 이슈 또는 너무 사회 약자나 뭐 어떤 봉사에 대한 이야기에 치우친 이야기. 자, 봉사를 하지 말자는 얘기가 아니라 사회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라고 하면서 그런 힘든 무슨 기자 정신을 가지고 힘들어하시는 분들에 대한 스토리를 가득 담은 얘기들이 있어요. 그거는 우리 사회의 이슈가 아니죠. 여기서 말하는 사회 이슈라는 건 여러분들이 우리 사회에 대해 얼마큼 관심을 갖고 다양한 이슈들에 대해서 어떤 견해와 생각을 갖고 있는지를 묻는 거지, 자기네들이 모르는 어떤 사회 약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달라는 것과는 조금 다른 관점입니다. 자, 만약에 사회 약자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뭐 아이티 기술의 도움을 받아냄으로써 사회 약자들을 우리가 관리하고 기틀을 마련함으로써 좀 더 효율적이고 좀 더 발빠른 복지 실현에 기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기술을 통해 할 수 있는 일들, 기술을 어떤 분야에 대해 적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지 뭐 그런 견해를 밝혀본다라고 한다면 우선 우리가 관심 있는 최신 사회 이슈를 중심으로 문제를 고민하는 해결책까지 제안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단순하게 어떤 문제 자체에 대한 걸 지적만 하고 이런 걸 우리가 같이 봐야 된다라고만 얘기하기보다는 어, 우리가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되는 트렌드와 그 이유, 그리고 그런 것들을 어떻게 우리 지금 현대사회에 적용해 나가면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지 혹은 개선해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하는지에 대한 여러분들의 관점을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쓸 때 주의사항이 뭐냐면 여기다 자꾸 어떤 사람이 자신의 관심 계기를 자꾸 적고 자신의 역량을 적고 경험을 적는 사람들이 있어요. 지금 여기서는 사회 이슈에 대한 논리적인 견해를 묻고 있는데, 아니 갑자기 뜬금없이 자기가 가진 역량을 바탕으로 배터리 사업을 어떻게 키워나갈 수 있는지에 대한 얘기를 여기서 왜 합니까? 견해를 얘기해달라는데. 자, 동문서답하지 마시고요. 분명한 이슈를 선정하십시오. 자, 일 차, 일 번 분명한 이슈 선정. 자, 그 다음에 자, 이 번 이슈를 선정한 이유. 선정한 이유라는 건 왜 이 이슈를 주목해야 되는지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 얘기해 주시고요. 자, 세 번째, 이슈를 둘러싼 현안과 쟁점에 대한 이야기 좀 다뤄주시고요. 자, 거기서 여러분들의 관점 제시 살짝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그런 관점에서 보았을 때 앞으로 어떤 식의 뭐 변화라든지 뭐 적용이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제시하고 싶은 견해를 여기서 좀 더 부연해 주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여기 어떤 식의 변화 그리고 견해에 대한 부분을 한 사백 자, 최소 사백 자 정도는 쓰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들고요. 그리고 선정한 이슈와, 아니, 그러니까 내가 선정한 이슈와 이유에 대한 부분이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 자 정도 될, 될 거고, 이걸 둘러싼 쟁점에 대한 이야기와 거기서 여러분들의 관점, 뭐 비는 만큼 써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쓸 때 절대 실수하면 안 되는 게 이슈를 설명하는 항목이 아닙니다. 이슈에 대한 설명은 요 초, 초반에서 다 끝내야 됩니다. 여기에서. 자, 이슈는 이런 이슈다. 이런 이슈인데 뭐가 쟁점이 되고 있다. 근데 나는 이게 왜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고 어떤 관점에서 우리가 반드시 봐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한다. 나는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한 어떤 고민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나가고 어떻게 적용하고 어떻게 변화시켜 나가야 된다고 생각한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슈를 끌고 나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뭐 에이아이를 쓰든 뭐 미중 무역 분쟁을 쓰든 좋습니다. 에이아이가 중요한 이유, 앞으로 데이터 시대니까 중요한 게 아니라 에이아이 패권을 쥐는 게 어떤 패권을 쥘 수 있는지에 대한 굉장히 구체성 있는 사례를 들면서 에이아이 기술력이 없으면 전 세계 경쟁에서 도태될 수밖에 없다라는 위기감에 대한 이야기를 서두에서 바로 때려줘야 되고요.
그러면 에이아이 경쟁력을 어떻게 갖춰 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어, 어떤 여러분들의 견해를 제시하고 현재 우리나라와 미국, 중국의 에이아이 경쟁 상황을 빠르게 비교해서 어떤 현재 현황과 쟁점들을 빨리 제시를 하는 거죠. 지금 이, 예를 들면 미중과 한국 간 어떤 에이아이 투자와 그런 기술 개발 현황에 대한 걸 비교함으로써, 자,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들의 견해가 드러나겠죠. 우리나라 너무 느리다. 이러다간 도태된다. 어떤 변화가 필요하다. 나라 입장에서 지원이 필요하다. 아니면 에이아이 기술을 어떻게 우리나라로 들여와야 된다. 아니면 어떤 고민이 필요하다. 어디에 적용해 나가야 된다. 라는 견해를 이제 뒤에서 사백 자 정도는 여러분들이 풀어주신다면 충분히 잘 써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그런 관점, 흐름, 그리고 좀 주의해야 될 부분들 신경 쓰면서 삼 번 항목을 좀 작성해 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관심 가질 만한 사회 이슈 주제도 제가 영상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하루 이틀 내에 올라올 예정입니다. 참고하셔가지고 자소서 잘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코로나 시대에 다들 많이 힘드실 텐데요. 일주일이라는 짧은 시간 압축적으로 잘 집중하셔서 삼성 자소서 잘 쓰셔가지고 서류 합격도 하시고 면접도 가셔서 꼭 취뽀하시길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옴스였습니다.